사주를 보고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신해년에 태어나서 갑오월에 임진일, 신은 불명 모릅니다. 삼 주만 가지고 해설해 봅니다. 그 임수로 태어나서 오월달에 태어났어요. 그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두 개. 여섯 자 중에서도 오행이라는 글자가 골고루 있습니다. 아주 그거는 좋은 겁니다. 근데 어, 이 사람이 이제 여자도 있고 이제 정재라고 정재격인데 정재격 사람이 온순합니다. 에, 그리고 이제 돈을 또 잘 안 쓰고 착실하고, 그래서 사람이 착실한데 이 사람은 이제 개그맨 이제 만나러 갑니다 사회자 남희석 씨입니다. 남희석이가 그 인상도 좋고 사람이 무난하고 사람이 착하게 생겼는데 실제가 이 본인 사주로 봐도 그렇게 착하게 보입니다. 그 임진대가 임진 그 개강이라고 있는 걸로 태어났는데 자기 주장은 다소 강할 때는 강하나 전체적으로 사주가 무난하고 착한 인간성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에, 운은 지금 운은 경인대운을 살고 있는데 어, 그냥 무난하고 어, 그렇게 뛰어난 사주는 운은 아니나 무난하게 갑니다. 어, 경인대운이 이제 경은 좋고 인은 별론데 이 사람이 지금 뭐 다른 데 활약은 많이 안 해도 그 이제 만나러 갑니다. 그게를 꾸준히 이제 보고 있으니까 밥벌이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무술년, 금년에 무술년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무술년은 어, 직업에 흉이 있다. 네, 그래서 또 부부간에 다툴 수가 있다. 그러니까 금년에는 관재수가 있으니까 조금 그거 생각해서 하시면 되고, 그 오십 살, 이 사람이 마흔여섯 살이니까 오십 살이 곧 돌아와요. 그 내년부터도 운이 괜찮고, 어, 이게 해자축 수운으로 가니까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대체로 무난하다. 근데 육십 대는 이제 다소간에 좀 돈 문제, 여자 문제가 좀 발생할 것 같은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사람이 착하다. 이 사람 웃으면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인데, 에, 때로는 그 좀 안 좋게도 보이다. 그래서 사람이 웃으면서 눈이 안 보이니까. 근데 전체 사람이 착하고, 이 사람은 개그맨이지만은 그 말을 잘하는 사람은 못 돼요. 이거 사주에도 그렇습니다. 이거 사주에도 그 말 잘하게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 잘하지는 못하고 아마 개그맨 쪽은 가장 개그맨 아닌 사람 같아. 예, 근데 사람이 무난하고 정직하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결혼해가지고 이제 무난하게 잘 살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오십 대 운이 다소간에 나쁘지만은 뭐 무난할 걸로 본다. 뭐 이렇게 이해가 되네요. 어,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하자가 있는 사주가 아니에요. 이제 시는 모르지만 어, 무난하게 흘러가고, 오십 대 기축도, 어, 기축도 무난하게 운이 갈 것 같고, 물로 태어났는데 물이 들어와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물로 흘러가니까 좋다. 국방, 국방운으로.
북향으로 가니까 좋아 보입니다 하는데 어쨌든 좋고 금년에는 다소간의 부부가 좀 다툴 수가 있고 관재수가 있을 수 있는데 뭐 큰 문제는 안 되겠다. 예. 근데 나도 이제 그 프로를 자주 보는데 재밌어요. 북한 여자들이 나와서 남녀가 나와서 북한 실정을 이야기하니까 호기심도 많이 가고 재밌어요. 또 때로는 눈물도 많이 흘리고 원체 사연이 많으니까 부모 자식 얘기하다 보면 다 울고 따라서 울고 옵니다만은 제 방송도 자주 보고 아마 그 나이 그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는 많이 볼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참 가족 상 가족 관계 때문에 목숨을 걸고 탈출한 거 보면은 대단한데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그 넘어온 월남 인구들이 한 싹 삼만 명 이상 된답니다. 이게 그만치 많지요. 지금 대단하게 많이 넘어왔습니다. 고생 고생 그렇게도 고생을 많이 했고 진짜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짓을 다 하고 넘어왔던데 중국 가서 여자들은 특히나 몸 바치고 우선 목숨이 걸려 있으니까 아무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만나가지고 거기서 살다가 이제 기회 봐서 그 남이서 그 프로를 보고 동경을 가가지고 동경심이 생겨서 어떻게 해서 연결해가지고 넘어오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은 그 남편까지 예, 소개한 사람도 있고 또 남자들이 또 보내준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중국도 농촌 지금 총각들은 결혼 못해서 난리니까. 그러니까 일단 결혼하게 되면은 신분은 어느 정도로 생각 생기는 거죠. 어, 그러나 항상 마음속은 남한으로 가는 것이 목적이니까. 그 여자들은 그나마 몸이라도 허락할 수 있는 그런 비장의 무기가 있으니까 몸을 숨기지만 남자들은 뭐 잡히면 끝나죠 뭐. 예. 뭐 여자하고 뭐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뭐 다 태국이나 뭐 버마, 어, 미얀마 그쪽 해가지고 탈출 수만리 탈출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거 보면 참 기적 같은 거 참 무시무시하죠. 근데 빨리 북한도 인권을 개선해서 한국 남한하고 손잡고 세계로 같이 나가야죠. 근데 남희석 씨는 사람이 정직하다, 무난한 사람이다, 착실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고 사주가 무난합니다. 앞으로 운도 좋고 그래서 가정 형편도 좋아지고 부부간에 풍파 없이 잘 살으리라 봅니다. 상당히 이제 오래 하는데 앞으로 얼마나 이제 장수할지 모르는데 여자 사이드는 몇 번 바뀌었어요. 근데 남자는 이제 꾸준히 가는데 특별한 거 없으면 꾸준히 갈 건데 올해가 이제 진술충이 있어서 이제 관재수가 있고 직업이 깨지니까 좀 불안한 기도 있죠. 원래 그 또 오래 가면은 또 그래서 사이드도 바꾸는 경우도 있는데 다른 프로는 아니라도 그거는 꾸준히 나와 있으니까 남희석이 많이 유명해졌는데 그래서 생각이 나서 남희석을 한번 풀어봤습니다.